백이십오에 팔 번 치겠습니다. 아니, 무서우니까 칠 번? 백이십오에 칠 번 치겠습니다. 칠 번 컨트롤. 아, 자꾸 밀린다.
조금 짧았대요. 네.
확실히 물 먹어서 거리가 안 나가요.
자, 비 오는 날 가장 어려운 게 이제 벙커샷입니다. 왜냐면 땅이 굳어서 채를 맞고 또 바닥에서 튕기거든요. 네. 자, 벙커샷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김동휘 프로. 오, 잘 쳤어요. 잘 쳤어요. 스핀. 아, 또 들어갈 뻔했는데.
아, 잘했다, 잘했다.
오늘 저거 세 개만 들어갔어도.
나이스.
와, 아쉽습니다. 네. 멋진 벙커샷을 보여줬던 김동휘 프로. 파펫. 됐다.
좋다.
나이스 파!
나이스.
와, 어려운 벙커샷 파세이브로 마무리합니다.
와, Nice, nice.
감사합니다.
야.